말씀은 마태복음서 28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저는 여러 가지 고민, 여러 가지 생각들, 우려들, 걱정들 가운데 무엇을 갖고 시작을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런 생각들 가운데 저에게 다가오는 마음들, 생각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그런 거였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좀 해야겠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올 한 해, 일단 1월 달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하시는 건가에 대한 묵상들, 고민들, 이것들을 좀 나눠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보통 성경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말할 때 구약은 우리에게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을 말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계명에도 보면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대부분이고요. 하라고 하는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 그 외에는 다 하지 말아야 될 것들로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율법도 대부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다른 세상과 구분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말해주기 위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분리되어져 있는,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신약은 조금 다릅니다. 신약은 세상을 위해서 너희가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그것들을 행해라 라고 말하는 것으로 신약과 구약은 크게 구분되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찌 보면 그 세상을 향해 너희들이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에 대한 시작과도 같은 그런 말씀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것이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시는 것. 그래서 이 부분을 보통은 교회는 지상 명령이라고 따로 떼서 이야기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 그런 부분이 마태복음 28장 19절 그리고 20절 가운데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신약은 어찌 보면 구약과 다르게 하나님께서 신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교회가 지금까지 고백해왔던 이야기들, 그리고 저도 또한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그 계획들을 묵상하며 드는 생각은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좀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 것. 이제 그것을 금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직접 들어가고 제자들을 파송하신 것처럼 세상, 이방, 그리고 구석구석에 다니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라고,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이 땅을 위해 해야 될 일들이 있다는 것에 대한 증거들은 아닐까 싶었습니다. 어찌 보면 구약은 세상과 분리되어져 있는, 어찌 보면 세상의 모범과도 같은 하나의 모델을 만들고자 했다면 그 모델이 그냥 저 멀리 있어서, 그리고 실제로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온전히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많지 않음의 역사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저 저 멀리에 이상향처럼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깊숙이 들어가고 세상 깊숙이 퍼져가면서 세상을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따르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야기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도 주님을 찾아라. 묘하게 그냥 넘버링을 좀 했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주님을 찾아라 3 이렇게 했습니다. 2주 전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2주 전에 아모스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저는 몰리고 몰려서 더 이상 무엇을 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 가운데 했었는데, 그 아모스가 저에게 다가온 부분이 오히려 올해를 시작하면서 저에게 큰 은혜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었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건 주님을 찾아라는 거죠. 그 북이스라엘이 정말 융성한 시기를 보내는 그 기간 동안 세계가 부러워하고 남유다도 부러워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 있던 그 시기에 남유다에서 그저 농부로 있었던 제사장도 아니었던 사람이 북이스라엘의 중심에 올라가서 베델 성전 앞에서 사람들에게 증언하는 겁니다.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만 아모스가 정말 말하는 건 주님을 찾아야 된다. 너희들이 지금 경제적으로 융성하다고, 너희가 지금 군사적으로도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너희를 공격하지 못할 정도로 강성하다고 하지만 너희들의 영토가 예전 솔로몬 때처럼 넓어졌다고 할지라도 너희가 주님을 찾지 않으면, 주님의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너희들의 이러한 융성함은 아무 의미가 없다. 너희는 주님을 찾아야 된다. 너희가 지금 베델에, 예루살렘도 아니고 베델의 성전을 화려하게 만들어 놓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화려한 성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다른 민족들은 하지 못하는 귀한 예물들을 바치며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너희들이 생각하고 자고할지 모르지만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너희 안에 가난하고 힘없고 버려지는 너희의 백성들이 있고 너희의 동포들이 있음을 너희들이 잊지 않아야 한다. 그들 모두가 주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헛된 예물과 헛된 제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 마음 깊숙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지난주 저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 계속 역사를 이끌어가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변화를 종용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하도록, 그리고 변화 가운데 역사를 이끌어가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는가를 보여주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도 또한 이 땅의 교회가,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으로서 어떠한 변화와 어떤 이끄심을 경험하고 고백해야 하는가를 또한 찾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세상을 위해 나를 알려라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립니다. 세상에 아직도 나를 몰라서, 하나님을 몰라서, 나의 아버지를 알지 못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말씀을 교회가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면서도 교회의 빈자리를 어떻게든지 채워라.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헌금을 갖고 와서 교회를 키우고 이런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나아가며 복음을 증거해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고 말씀하시는 이유, 모든 영혼을 구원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교회 빈자리를 채워서 헌금을 걷기 위한 것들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아직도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몰라서 헤매고 있는 수없이 많은 이들이 있음을, 지금 한국 사회 안에서도 코로나 때문에 위기를 겪고 있는 위기 이전에도 사회가 잘 돌아가고 모든 부분이 잘 돌아가고 있을 때에도 여전히 무엇을 해야 되는지 무엇을 찾아야 되는지 몰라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길 없이, 갈 길 몰라, 방향 없이 헤매는, 그래서 자신을 위하지도 못하고 세상을 위하지도 못하는 그러한 형태를 살아가는 수없이 많은 이들이 이 땅에 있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영상 하나 그냥 짤로만 본 것인데 너무 제가 평상시에 했던 말이기도 했었지만 정말 공감이 되어져서 오늘 좀 나누려고 하는데, 한 학원 강사가, 인터넷 강의를 하는 강사가 갑자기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학생들에게. 너희들 혹시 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냐? 꿈이 대기업에 들어가는 게 꿈이냐? 공무원이 되는 게 꿈이냐? 그건 꿈이 아니다. 그 대기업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가가 꿈이다. 저도 자주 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설교 시간에 몇 번 말했던 말이기도 하긴 하지만 정말 이 땅을 살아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꿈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성공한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을 성취한다고 말한다면 그때 우리는 그것을 갖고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은 방향 없이 살아갑니다. 자신이 정말로 해야 되는 것, 자신이 정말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떤 고민, 어떤 생각들을 쉽게 결단하지 못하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 수없이 많은 이들이요, 그렇게 방향 없이 가다가 지치고, 방향 없이 가다가 자신을 망치고, 자신이 정말 어떠한 존재인지 알지 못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다 상처나고 무기력해지고 그렇게 그렇게 끌려갑니다. 근데 제가 이 과정에 이르는 과정은 저에게도 여전히 그런 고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작년 한 해 참 많이 힘들었던 대한민국 사회, 그리고 교회, 우리의 삶, 그리고 저희 개인의 삶 가운데 이 정도까지 처하면 무엇을 해야 더 이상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겹고 어려운 그런 상황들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저는 계속 주님을 찾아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방향을 못 찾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생명이 붙어있으니 살아가는 힘겨운 삶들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시 다잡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그리고 우리에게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진정한 이유와 목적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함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래서 제가 신약과 구약의 차이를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찾아야 하는가? 어떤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가? 그 고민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혼 구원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목적 없이 희망 없이 살아갔던 우리의 과거의 모습들, 어쩌면 오늘이 바로 그런 모습일지 모르겠지만 여전히 그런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시며 이 땅을 살아갈 목적을 주시며 이 땅 가운데 당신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땅이 좀 더 나은 세상이 되도록, 이 땅이 정말 주님의 나라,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영혼 구원하는 것에 궁극적인 목적을 두어야 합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정말 우리의 존재 목적 자체를 한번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떠오르는 것이 우리는 결국 영혼 구원하는 것. 이 땅 가운데 아직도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 몰라서 힘겨운 삶 하나하나 가운데 그 삶의 목적과 삶의 방향을 찾지 못해 자신을 괴롭히거나 혹은 남을 괴롭히거나 아니면 인생을 망치거나 살아가는 이 땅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사랑하심을, 아니 우리들을 사랑하심을 증거해야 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한 영혼 구원하는 것을 목적 삼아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예수님은 당신의 삶을 경험했고 같이 했던 제자들에게 명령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가서 전하라. 그렇게 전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는 결코 이 일이 쉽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워하는 것이 그들의 마음 안에 있는 어떤 문제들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가운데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라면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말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않아서 세상의 삶과 성별되어져야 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서 우리가 욕을 먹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의롭지 않아서, 그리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그들의 비교에서도 착하지 않아서, 그리고 이 땅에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가난한 이들을 돌보지 않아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말하면서 주님을 닮지 않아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책임이며 우리의 잘못인 것이겠죠. 우리는 다시 마음을 다잡고 2021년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또한 우리의 마음을 다시 다잡고 2021년을 통과해야 합니다. 우리는 시작점에 와 있습니다. 이 시작점에 우리는 다시 마음을 다잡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예배를 언제까지 이렇게 드릴 수 있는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 이 상황들 가운데도 여전히 우리는 주님을 찾으며 우리의 마음 깊숙이 정말 이것 하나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며 이것 하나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필요라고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의 능력을 찾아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주님을 찾아가는 과정 가운데 제가 이런저런 사람들의 이야기들 좀 이번 주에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clears throat> 조언이나 이런 이야기들. 그런데 정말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어떤 분이 꽤 유명한 미국의 강사 분이시던데, 유명한 분이시던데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방안을 청소하는 것도 좋다. 자신의 삶의 주변에 있는 것들을 일단 정리해 놓고 그 공간 가운데 <clears throat> 그 공간 가운데 하나하나씩 좀 생각을 정리하는 것, 그리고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공간 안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차근차근 생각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다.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거 좋겠다. 우리의 주변에 있는 것들을 좀 정리해놓고 차근차근 정리하는 것도 좋겠다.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더불어 저희 교회가 작년부터 계속 해보려고 하고 있고 시도하고 있지만 잘 안 되는 것, 성경을 계속 읽으면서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좋겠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마음에 와닿는 구절 하나가 있으면 그걸 차근차근 써놓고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그걸 다시 보면서 이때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를 생각하는 것도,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과 신비스러운 일들과 이것들을 경험해 보는 것도 좋겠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주님을 찾고 우리를 찾으시는 주님의 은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경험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찾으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온전한 기쁨과 사랑을 누릴 수 있는 2021년이 되기를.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 이 땅을 위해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매 순간순간 우리가 주님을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요, 두 가지를 내놓을 테니까 이 중에 하나 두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 우리가 주님을 찾기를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팠던 우리의 마음을 좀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들 잠깐 이 시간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놓고 잠깐 동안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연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찾습니다. 우리가 주님 은혜 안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가서 당신의 사랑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위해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위해 결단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이름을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찾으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당신의 백성으로 이 땅이 정말 주님의 땅이 되어질 수 있도록, 더 좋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당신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